안녕하세요. 어쩌다나주농부입니다. 자, 오늘 오전에 고추밭 호밀 한번 비워줬고요. 이제 마무리로. 그리고 지금은 일하러 가려는데 이게 또 눈에 거슬리네요. 여기에 도장순이 하나씩만 있어야 돼. 키우는 거는 이런 거는 밑에 과총엽이 있으니까 하나 제거해 주고요. 이것도 밑에 과총엽이 있으니까 도장지만, 얘는 여기서 나야 되는데 여기서 안 났네요. 어차피 여기까지만 키울 거라 상관이 없고, 요거까지는 괜찮습니다. 괜찮고, 저거 제가 하나씩만 놔야 되는데 두 개가 올라오고 있죠. 보시면 요거는 아래쪽에서 올라오는 거니까 요거 하나 하면 되고, 도장지가 이만큼 잡아먹은 거예요. 지금 영양분을 뺏어 먹은 거죠, 저만큼. 요 도장지 제거할 때 항상 잘 봐야 됩니다. 제일 좋은 자리에서 나는 걸 남겨놔야 돼요. 그리고 요것도 이렇게 여기 지금 보면은 두 개 이렇게 달렸죠. 꽤나 많이 컸습니다. 이런 거는 지금 크기가 꽤나 될 것 같아요. 한번 재볼게요. 다 갖고 나왔어요. 네, 2cm 넘었네요. 2cm 조금 넘었습니다. 요거 오른쪽에 있는 거. 왼쪽에 있는 거 살짝 작은데, 다니면서 이제 배 크기를 재야 됩니다. 저희가 이제 도포제를 발라야 되는데 이 도포제 바르는 시기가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 이 도포제 자체가 이제 뭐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 설명을 잠깐 드려보면, 소위 말하는 지베릴린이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베릴린. 지베릴린을 저희는 다른 과일하고는 다르게, 몰라, 다른 과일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저희는 지베릴린을 처리할 때 과일에다가 처리하지 않습니다. 과일에다가 지베릴린을 바르는 게 아니에요. 그 뭔가를 조금 잘못 알고 계시는 것 같은데, 일단 첫 번째는 지베릴린을 바를 때 과일에다가 바르지 않는다. 그럼 지베릴린을 어디다 바르느냐? 과대에다 바릅니다. 과대. 과대가 그럼 뭐냐?
과실을 지탱해주는 줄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그게 뭐냐? 여기 이제 과일이고요. 과실이고 밑에가 과대입니다. 과대. 예. 여기다가 발라요. 여기다가. 요 아래쪽에다가. 나중에 이제 지베릴린 바를 때 보여드리긴 할 건데, 화면 잘 나와야 될 텐데. 여기다가 발라줘. 여기다가. 그러면 거기다가 이제 바르는 이유가 뭐냐? 일단은 제가 작업을, 자, 지베릴린을 어디다 바르느냐? 예, 거기까지 말씀드렸죠? 자, 여기 과실이 있으면 여기다가 바르면 돼요. 여기다 밑에다가, 저희는 이 아래에다가. 과일하고 지베릴린하고 닿으면 안 돼요. 닿으면 다음 부분이 모양이 이상해져요. 바보가 돼요. 다음 부분이 막 튀어나와, 울퉁불퉁하게. 그래서 닿으면 안 돼요, 저희는. 근데 어떤 과일의 경우는 그냥 지베릴린을 그냥 담그더라고요. 예. 지베릴린 자체를 과실을 지베릴린에 완전히 담갔다가 빼는 걸 한 번만 하는 게 아니라 뭐 여러 번 이렇게 하더라고요. 자, 그거는 이제 일단은 그렇게 알고 계시고요. 그리고 이제 지베릴린이라는 게 좀 오해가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알고 있는 내용이라, 근데 혹시라도 제가 잘못 알고 있다 그러면은 댓글 남겨주세요. 예, 댓글 꼭 남겨주십시오. 제가 영상을 다시 만들더라도, 예, 다시 만드는 한이 있더라도, 만약에 잘못된 부분이 있다면 당연히 수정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거니까, 그죠? 예. 근데 이제 지베릴린이 그러면 나쁜 거냐? 왜 그렇게 지베릴린, 저희 말하면은, 저희 그 보면은, 저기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지베릴린 처리를 하면 경매장에서 물건을 안 받겠다고 그랬던 적이 있어요. 그런 얘기가 좀 나돌았었어요. 이거는 뭐 팩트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뭐 지금은 상관없이 어쨌든 계속 받고 있고요. 작년에도 받았고 올해도 받고. 근데 지베릴린을 이제 왜 그렇게 좋게 안 보냐? 뭐 이유는 그냥 다 하나예요. 제가 봤을 때. 그리고 이제 해외로 나가는 물건의 경우는 지베릴린 처리를 하면 안 돼요. 예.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하지만 특정 국가에서는 그렇고, 또 어떤 국가에서는 지베릴린 처리한 것도 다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베릴린 처리하고도 수출을 하시는 분도 계세요. 알아보시면 됩니다. 예, 제가 거짓말 하는 게 인지 아닌지. 제가 주워들은 얘기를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이게 되게 조심스러워요, 사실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왜냐면 이러한 내용들을 어디에 유튜브나 이런 데 나와 있는 게 없어요. 없어, 이런 내용이. 예? 뭐 도포제 관련돼서, 지베릴린 관련돼서 뭐 이렇다 저렇다 명확하게 누가 나와서 얘기하는 사람도 없고, 그렇다고 또 명확하게 누가 나와서 어떤 뭐 예를 들면 권위 있는 어떤 박사라든지 뭐 교수라든지 이런 분이 나와가지고 지베릴린은 뭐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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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분이기 때문에 이게 좋습니다, 아니면 나쁩니다, 이게 뭐 왜 안 좋습니다, 뭐가 좋습니다, 이런 얘기를 제가 찾아보지를 못했어요. 유튜브에서 지베릴린 검색해 보니까 없더라고요, 내용이. 제가 못 찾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있으면 링크 걸어주세요. 좀 내용 좀 보게요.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그리고 제가 이제 저희는 엑셀린이라는 그 지베릴린을 사용을 하는데, 그 회사의 담당자가 이제 얘기해 준 내용을 토대로 해서 말씀을 조금 드리겠습니다. 예. 그 지베릴린 자체는 실질적으로 배를 키워주지 못해요. 지베릴린은 배를 키워주는 애가 아니에요. 정확하게 말을 하면 키울 수 있게 도와주는 애지. 이게 뭐가 다르냐. 그러니까 지베릴린이 있어야 크냐, 그것도 좀 애매하네요. 그러니까 지베릴린을 가지고 크냐, 이게 얘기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베릴린을 먹고 크냐 아니냐, 이 관점인 것 같아요. 보니까 무슨 내용이냐면, 지베릴린을 여기다 발랐잖아요. 과대에다 발랐어요. 그럼 얘 무슨 역할을 할까요? 여기서 이쪽으로 지베릴린 양분을 막 줄까요? 지베릴린이 뭔데? 네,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런 게 아니고, 지베릴린은 신호 전달 물질이, 신호 전달 물질. 예. 지베릴린은 여기 지베릴린 딱 바르면 이제 그거랑 똑같아요. 뭐 어떤 역할을 하냐면, 우리 이제 저희 얼마 전에 고양이가, 찰리라는 고양이가 새끼를 5마리를 낳았어요. 원래는 5마리를 낳았어요. 제가 말씀을 안 드렸는데 4마리라고만 말씀드렸는데 5마리를 낳았어요. 낳았는데 1마리가 죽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4마리인데, 그건 뭐 그렇고, 근데 그 고양이들도 있잖아요. 엄마가 이제 그 어미 고양이가 오면은 막 가서 자기 젖꼭지를 딱 물고 막 빨아요. 근데 만약에 고양이가 많잖아요. 젖꼭지의 개수는 한정이 되어 있고, 그러면 힘이 센 고양이만 젖을 매번 먹어요. 힘이 약한 고양이는 매번 젖을 못 먹어. 그래서 그 고양이는 살더라도 아주 작아. 애초부터 먹지를 못해가지고.
그런 효과를 주는 게 지베릴린입니다. 그러니까 신호를 자꾸 보내는 거예요. 지베릴린이 이 뿌리 쪽으로 보내는 거죠. 나 여기 열매 달렸어. 나한테 빨리 영양분을 보내줘. 영양분 만들면 나한테 꼭 보내줘. 나한테 보내줘. 나한테 보내줘. 계속 요청을 하는 거예요. 신호전달 물질이. 그래서 뿌리에서 그 양분을 만든 거를 계속 그 지베릴린이 있는 과실 쪽으로 계속 보내줘요. 그래서 그 배가 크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 지베릴린이 나쁜 건가요? 강제적으로 이렇게 어떤 신호를 보내서 키웠기 때문에 나쁜 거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퇴비 안 주시나요? 퇴비? 영양제 안 주세요? 영양제? 네? 퇴비랑 영양제 주시잖아요. 그죠? 그거 왜 줍니까? 그것도 불법 아니, 그것도 안 좋은 거 아닙니까? 그거 강제로 먹이는 거잖아요. 어? 자연 땅 속에 있는 자연적인, 응? 자연적인 걸 먹어야지. 자연스럽게 먹어야지. 분해한 거를. 왜 퇴비를, 대분을, 우분을, 어? 왜 줍니까? 어? 그것도 강제로 넣어준 거잖아요. 먹으라고. 어? 모자란 곳에다가 강제로 넣어준 게 먹으라고 한 거잖아요. 그죠? 똑같아요. 똑같잖아요. 뭐 다른 게 없잖아요. 어? 그 지베릴린을 먹고 자라는 것도 아니고, 어? 지베릴린을 먹고 자라는 것도 아닌데 그게 왜 그렇게 안 좋은 건가? 그러니까 안 좋은 거라기보다는 이제 뭐냐면, 이제 해외로 나가는 배의 경우, 어? 아이고, 해외로 나가는 배의 경우 이동하는데 시간이 걸리죠. 그러면은 그 배를 잘 보관을 해야 됩니다. 저온 저장고 같은 데다가 잘 보관을 해서 배를 가지고 가긴 하는데, 아무래도 지베릴린 자체가 이제 어떤 숙성을 좀 빨리 진행, 그러니까 노화를 빨리 진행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배가 금방 물릴 수가 있어요. 예, 오래되면. 그러면은 깡깡하고 딱딱하고 이런 배를, 신선한 배를 원하지, 소비자가 왔는데 물컹물컹한 배를 원하지는 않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 생각은 그래요, 저는. 그리고 그 지베릴린 성분이 무슨 양에 무슨 기름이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그게 나쁜 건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근데 그거를 판매하는 측에서는 이제 그게 특별히 나쁜 건 아니고 신호 전달 물질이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 예. 그러니까 믿고 사용하는 거죠. 만약에 그게 안 좋은 거고 나쁜 거라고 하면, 나쁜 거라고 한다면 나라에서 그걸 팔라고 허가를 내주겠습니까? 예?
그잖아요. 우리 다 마찬가지잖아요. 농약 우리가 왜 사용합니까? 나라에서 농약 인증해주고, 그래서 이 농약을 이렇게 사용하세요 라고 해서 사용하는 거 아닌가요? 농약이 나쁜 거잖아요. 예. 농약 나쁜 거죠, 당연히. 좋은 건 아니죠. 근데 나라에서 인정해줬기 때문에 그 믿고 사용을 하는 거죠. 예? 그리고 정량을. 그래서 지베릴린도 마찬가지예요. 정량을 사용하는 겁니다. 예. 그 시기에 맞게 어떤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지베릴린을 적당히 도포해서 배가 크는데, 그래야 추석 때 그나마 조금 이제 익은 배를 저희가 낼 수 있고 여러분들이 드실 수가 있거든요. 안 그러면은 그런 배가 안 나오니까 많이 안 나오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께도 안 좋아요. 왜? 배값이 올라가잖아요. 그렇다고 이게 나쁜 거면은 당연히 무슨 유전자 변이, 유전자 조작 뭐 이런 거면 또 몰라도 그런 것도 아니고, 왜 지베릴린을 그렇게 나쁘다고 자꾸 얘기하면서 지베릴린 도포를 못하게 하고, 그리고 또 이제 또 한 가지 있어요. 또 뭐가 있냐면 작은 배를 자꾸 이렇게 판매를 유도해요. 누가 유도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유도를 합니다. 자꾸 그러면서 작은 배가 작은 배로 이제 뭐 그 우리 그 가정이 이제 그렇게 가구 수가 그러니까 그 한 가정에 사람이 인원수가 적기 때문에 작은 배를 키워야 된다고. 그 작은 배를 판매를 많이 해야 된다. 근데 배는요, 그 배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하는 얘기고, 배는 일단 커야 돼요. 예. 신고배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신고배 기준으로. 뭐 신품종 이런 거 말고, 무슨 뭐 설원이라든지 뭐 그린시스 이런 거 말고, 그런 거는 이제 특별하게 또 이제 그 판매되는 배들이 있는데, 재배돼서 판매하는 배가 있는데, 그런 배를 말고, 저는 이제 신고를 키우니까, 신고를 재배하는 입장에서 신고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죠. 예. 신고는 무조건 배가 커야 됩니다. 예. 무조건 큰 배를 사세요. 신고를 사신다 그러면 그냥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뭐 5개 살 거를 그냥 2개만 사세요. 2개만 큰 걸로. 야. 그러면은 신고는 거의 뭐 실패를 안 하실 거예요. 큰 배를 사시면. 저희가 그러니까 경매장에서 큰 배를 가격을 안 쳐주기 때문에 저희가 경매장에 큰 배를 안 내는 겁니다. 사실은. 경매장에서는요, 8과 8과? 9과 이상은 다 가격이 비슷하거나 아니면 가격이 떨어져요. 떨어집니다. 가격대가. 그러면 저희가 왜 거기다 가격을 낮춰가면서 팔 이유가 없잖아요. 그죠? 맛있는 배를 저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직거래로 파는 거예요. 그런 배들을. 저희 그래서 7과, 8과, 6과가 있다면 6과, 7과, 8과 이렇게 해서 세 개의 종류, 무조건 먼저 주문한 순서대로 큰 배부터 내보냅니다. 6과부터. 많지는 않습니다. 양이 많지는 않은데 6과부터 나가요. 먼저 주문해 주신 분들 순서대로 예약을 하는 거죠. 여쭤봅니다. 혹시 큰 배 원하십니까? 작은 배 원하십니까? 작은 배 원하면 작은 배는 최소 사이즈가 저희는 없으면 10과까지도 보내드리긴 하는데, 근데 10과라고 작은 건 아니에요. 작은 건 아니지만 어차피 10과는 경매장에 나가기 때문에 굳이 제가 이제 그렇게 판매를 하려고 노력을 하진 않아요. 그래서 여쭤봅니다. 혹시 몇 과 원하세요? 그러면 맛있는 배 주세요. 그러면 저는 무조건 큰 배. 6과가 있으면 6과. 제가 팔 수 있는 배 중에서 팔 수 있는 수량이 남아있는 배 중에서 가장 큰 배를 먼저 말씀드립니다. 왜? 그게 맛있거든. 저희는 어쩔 수 없어요. 저희는 방법이 이게 직거래를 할 땐 무조건 맛있는 배 팔아야 돼. 예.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고객이 저한테 연락을 주셔서 직접 다이렉트로 제 배를 이제 구매하셨단 말이에요. 그럼 그분은 배가 맛있으면은 저한테 또 내년에 또 살 수 있잖아요. 제가 일부러 맛없는 배를 팔아가지고 작은 배를 팔아서 맛없는 배를 팔아갖고 내가 다 내년에 장사를 안 하고 싶겠습니까? 하고 싶겠습니까? 당연히 장사를 하고 싶겠죠. 그러니까 큰 배를 팔아야죠. 큰 배를. 그래서 저는 무조건 큰 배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찌 됐든 간에 이제 정리를 해야 될 시간이에요. 너무 오래 하면은 또 이게 또 편집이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지베릴린은 저는 이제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희는 아직까지도 배를 먹고 있어요. 지베릴린 발라서 키운 배를 저희는 1년 내내 먹어요. 배가 아직도 있어요. 못난이 배들 막 있잖아요. 막 이렇게 판매 어려운 배들, 상처 입고 해서 이제 조금 이제 좀 썩은 뭐 고르려고 하는 애들, 그렇게 말씀드리면 좀 편하려나요? 그런 배, 절대 팔 수 없는, 그러니까 배가 있어요 그러면 없어요 라고 해야 되는 그런 배들, 그거는 이제 저희가 반튼만 남았으면 반튼 썩고 반튼 안 썩었으면 반튼 안 썩은 거 잘라서 반튼 먹고 버리고 나머지는 이런 식이죠. 예. 제가 지베릴린이 나쁘다고 생각하면 제가 지베릴린을 안 바르겠죠. 예.
제가 고추 재배할 때 어떻게 하는지, 제 고추 재배를 제가 어떻게 하는지를 보시면 제가 어느 정도로 이상한 사람인지를 아실 수 있어요. 아니, 저렇게 고추는 유기농으로 막 무농약에 이렇게 키우면서 왜 배는 그렇게 키우지? 이거는 뭐 방법이 없으니까. 지금 가요? 알았어요. 일단은 여기까지 촬영 마무리 하겠습니다. 또 기회가 있으면 또 말씀드려 볼게요. 네, 어쩌다 아중부였습니다. SS기 가지러 가야 돼요. SS기. SS기 수리비가 56만원이 나왔답니다. 6개. 궤도를 6개를 바꿨어요.